나스닥의 경우는 이런 데는 다 저항입니다. 다 저항이라서 현재는 너무 외봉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이 자리는 조정이 나올 수 있다. 좀 기다리자 그랬는데 제가 이때 이제 이런 선을 그어드렸어요. Market structure. Market structure는 이제 우리가 시장 움직임에서 생기는 단순하게 생기는 일시적인 지지저항이라 보시면 되는데, 이거 뚫었다가 지지를 받고 있다. 근데 이게 충분히 이렇게 M자 그리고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저번 주에는 나스닥을 좀 일주일 동안 좀 보자 그랬어요. 일주일 동안 보자 그랬어요. 코스피도 그렇고. 근데 뭐 보길 잘한 것 같아. 움직임이 둔하지. 우리가 이럴 때 먹는 거지. 이럴 때는 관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래요. 지금 현재 보면은 4시간 봉으로 봤을 때도 이런 그림이기도 하고, divergence가 뜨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divergence가 뜨고 있기도 하고 장대 연봉도 있고, 그래서 현재는 이 나스닥이 이런 전고 돌파가 나오는 움직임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번 주 월요일 날 또 시작될 때 이 나스닥은 조금 우리가 시간을 두고 보는 게 좋을 것 같다. 관망하자라는 게 좋을 것 같고, 제가 블루 라인을 계속 체크해 드렸었죠. 이 부분에서 돌파가 나왔었고, 자, 다 이런 데는 상승이고요. 그리고 나스닥이 다시 블루 라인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라고 알려드렸는데, 지금 이탈하고 나서 돌파한 척 하지만 여기서 지금 비비고 있다. 그래서 얘는 밑으로 빠지면은 당분간은 나스닥은 일단은 조금 관망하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항상 매매라는 것은 안전하게 하는 게 좋아요. 여러분들 요 며칠간 돈을 번 이유는 간단합니다. 바로 나스닥에 요런 추세 때 매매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여기 반등을 알려드리고 요런 추세를 알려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게 돈을 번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횡보를 만약에 이런 식으로 횡보한다 그러면은 돈 벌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데는. 그래서 우리가 흔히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냐면은요, 매수한 이후에 한 30% 50% 팔고 나머지 홀딩합니다. 이런 데는 매매를 하지 않아요. 기다립니다. 기다리고 뭐 분할 매도하고 기다리고 뭐 이런 식으로 분할 매도를 많이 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래서 지금 나스닥은 어쨌든 간에 월요일 날 좀 장시작 마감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라는 거고요. 주봉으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스닥을 주봉으로 체크하면은 뭐 별거 없죠. 그냥 외봉입니다. 주봉으로 외봉 찍고 나서 얘가 충분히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얘가 올라간다 하면은 요런 자리에서 자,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은 이제 저점이 높아진 움직임이기 때문에 또 괜찮지만 지금으로서는 딱히 우리가 뭔가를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보통 우리가 이런 자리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자, 뭔가 돌파가 나오고 요런 봉에서 매매가 들어가는 건데 지금은 뭔가 근거가 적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다라는 겁니다. 자, 일목균형표를 좀 보자면은요, 나스닥의 경우에는 주봉으로 봤을 때 현재 정배열입니다. 정배열이고 후행 span이 캔들 위에서 유지가 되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유지가 돼야 되니까 매주 후행 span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체크해 보는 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전환선 기준선 전부 다 정배열이다. 얘 같은 경우는 이 주봉을 봤을 때 얘가 그러니까 올해 말까지 횡보를 할 수 있는 확률도 있습니다. 횡보를 하는 확률, 이렇게 횡보.
횡보죠. 그러니까 얘가 지금 구름대 끝에까지 횡보를 할 수 있는 가능성도 열어놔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스닥은. 자, 이어서 코스닥이랑 코스피를 볼 건데요. 코스피는 좀 보시면은, 자, 코스피는 보시면은, 자, 여기 잡아드렸습니다. 상승 채널에 하단부 반등 잡아드렸었는데, 제가 저번 주에 이제 일요일날 방송했을 때 여러분 요 자리는 저항 자리라서 저번 주 일주일 동안 좀 기다리셔야 됩니다라고 했는데 움직임이 둔했습니다. 굉장히 둔했어요. 그래서 뭐 잘 기다리신 것 같고요. 여기서 좀 하락이 나와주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 자리는 좀 저항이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걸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상승이 나온다고 하면은 다시 상승 채널 상단부까지 가주는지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얘가 만약에 올라간다 하더라도 이 29,040 이런 데까지 갔다. 요 자리는 영락없이 저항이 강한 곳입니다. 여기서 divergence라는 괴리가 떠버리면은 추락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만약 가게 되면 또 제가 시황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당장 이 텔레그램에 들어오세요. 이 텔레그램에 제가 시황을 이렇게 다 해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올려드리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죠. 이거는 제 영상 댓글, 모든 영상 댓글에 다 있기 때문에 거기서 보시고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채팅창에 보시면은 주식시장 무료 받기라고 있습니다. 텔레그램입니다. 그리고 코스닥 넘어가겠습니다. 자, 코스닥의 경우에는 자, 제가 여기에서 방향 보라 그랬었습니다. 위로 간지 아래로 간지. 근데 아래로 빠졌는데 단번에 빠졌어요. 그리고 다시 상승 나왔는데 제가 코스피랑 마찬가지로 여러분 이런 자리는 저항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저번 주에 한 주 동안 좀 쉬어라 라고 했는데 하락이 나왔죠. 거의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예상한 대로 대부분 다 하락이 나왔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루시드는 장대 양봉이 연속으로 3개가 떴고, 뭐 뷰노도 많이 갔고, 제가 말씀드린 신풍제약, 뭐 신풍보통주 다 상승했죠. 예. 물론 제가 다 맞히는 건 아니지만 10개 중에 7, 8개는 제가 생각한 대로 보통 움직입니다. 제가 또 100%가 아니기 때문에 50% 이상의 승률이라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참 좋을 겁니다. 앞으로도. 그래서 일단은 나스닥, 코스피, 코스닥 이렇게 세 가지는 여기까지입니다. 잠깐만요. 여기까지입니다. 자, 코스피, 코스닥, 나스닥 지수가 이해 갔다 하시는 분들은 박수를 치세요. 박수.